미키마우스. 음, 어떻게 그려볼까? 일단 둥그러미가 있다 치고 간단하게 그려보는 거예요. 간단하게 그리지만 일단 미키마우스가 그냥 그리려고 하면은 쉽게는 보이는데 막상 그리려고 하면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일단 이 대충 미키마우스의 동그라미 틀을 일단 이렇게 잡아본 거예요. 좀 쉽게, 보다 쉽게 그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려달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냥 이렇게 눈으로 일단 짐작적으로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밑그림을 안 그려도 안 그리고 했을 때 이렇게 속으로 파악을 하는 거죠. 어느 정도. 그리고 중심에서 이 큰 틀에서 중심을 잡고 이런 눈의 기울기, 얘가 살짝 기울은 각도, 그런 전체적인 각도 기울기도 생각해 보시고 그려보는 거예요. 이게 다양한 설명들이, 그림에 대한 다양한 설명들이 많은데 그냥 취미적으로 그릴 분들, 뭐 일러스트를 해서 막 밥을 먹고 살 건 아니니까 돈을 벌어서 그냥 가끔 그림이 이렇게 그리고 싶을 때 그냥 요렇게 그리면 된다. 그냥 편하게. 코도 이렇게 해보고. 자, 이게 여기에 센터를 잡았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봐서 볼, 볼이랑 입도 여기쯤에 간격, 여기 각도 같은 간격 잡고, 입의 주의사항은 여기서 둥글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살짝 좀 더 볼록하게 해서 이쪽은 약간 완만하게. 그러니까 여기에 각도가 좀 더 나오는 거죠. 여긴 각도 좀 더 내려가는 거고, 각도가 높고 각도가 낮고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이제 볼, 여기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금 각도를 잡고, 그리고 요 뾰족한 거에서 이제 눈 여기, 여기 가운데쯤이라고 생각해서 이쯤에서 눈두덩이를 이쯤으로 잡고 얼추 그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 눈, 이 각, 약간 고개가 돌아간 상태라서, 살짝 돌아간 상태라서 여기보다 여기가 좀 더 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비스듬하게 해서. 자, 이제 여기까지 됐으면 여기 얘를 또 따라서, 얘를 따라서 여기 눈두덩이 개구리처럼 볼록하게, 여기는 두껍게, 이쪽은 가늘게, 여긴 가늘어요. 여기가 간격이 여기보다 여기가 가늘게. 그리고 여기서 이거랑 비슷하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는 좀 더 눈 아래쪽으로 해서 여기 본, 여기는 좀 더 가늘고 이쪽은 두껍게 두껍게 하고 이제는 귀. 약간 형태가 나왔죠? 지금 요 그림은 이렇게 메롱하는 그런 장난스러운 미키마우스의 장난스러운 익살스러운 표정이에요. 자, 여기다 이제 손을 그릴 건데 여긴 살짝 입을 벌려지게 하고 손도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두껍게 두껍게 해서 그냥 여기서 하나 내려오고 한 개, 그 다음에 또 하나. 이, 음, 이 각도를 조금 손, 손가락의 각도, 이 각도, 이런 각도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얘도 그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라인도 같이 봐주고. 그래서 이제 짝짝짝 해주고 여기도 해주고 이렇게 됐으니까 둥글게. 이 안에 손목 뼈를 보면 이렇게 뼈, 뼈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손목이 이쪽하고 안쪽에서 연-, 이쪽으로 연결되니까 이 아래쪽이 아니라 이 위쪽으로. 그리고 어깨 라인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죠. 자, 그리고 혓바닥. 낼름거리는 혓바닥. 여기도 손가락을 먼저 잡아주고 입술 조금 턱이죠. 이게 턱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연결되게 해주고 여기에 혓바닥, 혓바닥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손목 각도, 이 방향이 흐른 각도에서 여기서 약간 틀어져서 올라가서 여기서도 이런 각도. 음, 좀 더 뒤로 빠지고 이 뒤로 약간 꺾어진 거니까 약간 이렇게 돌려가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가 약간 위, 위에는 조금 가려진 모습이고 여기는 좀 벌어진 거니까 틀어진다 생각하고 나름대로 간단하죠? 어려울려나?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항상 그림은 근데 어떻게 보면 크게 별건 없어요. 시작점 체크하고 중심 잡고 중심에서부터 퍼져나가는 식으로 전체적인 윤곽에서 이런 기본적인 눈의 간격, 눈과 코의 간격, 그렇게만 해도 이렇게 미키마우스가 어떠, 어느 정도로는 이렇게 완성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밑그림 없이 그린다 그러면은 여기 이런 데 부분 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나는 이 중심을 어디로 잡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눈을 먼저 이런 데 잡을 거야. 그리고 그려가는 거 이렇게 그냥. 그리고 이런 데 각도, 이 사이에 사이점의 간격과 눈의 각도, 이런 거. 이 눈동자하고도 이렇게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얘도 비스듬하니까 코도 당연히 비스듬하게. 그리고 여기와의 거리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기와의 거리, 여기와의 거리, 여기서 여기와의 거리. 이게 밑그림 없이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 거예요. 보고 그리고 하니까 내 캐릭터면은 머릿속에 있어서 그냥 막 그릴 텐데 항상 다른 캐릭터를 그리니까 그런 게 딱히 머릿속에 없어서 그거는 약간 그거에 대한 어려움은 좀 있고, 대충 한, 한번 보고 그릴 때는 이런 식으로.